김봉치 선생의 얼신시 힐링 주역 64괘 찾기입니다.
북쪽에서 빠지는 감과 수의 기운이 감돌고 동북방에서 멎어 있는 강과 산의 운이 합해 진퇴양난의 처지인 수산건 쾌로다. 앞에는 가파르고 험한 골짜기에 고산줄령이, 뒤에는 홍수까지 넘치는데 산과 강을 건너지 못하게 가로막힌 그대는 절름거리며 뒤척이고 있는 현재의 상태이니 서남쪽으로 가서 마음을 바르고 곧게 갖고 그대를 구하고 이끌어줄 대인을 찾아 함께 지내면서 그대에게 이롭도록 신중하게 하는 말과 행동을 따르고 배우며 인정받아야 하느니라.
산상 유수건 군자 이반 신수덕이라. 산상 유수건이니 산 위에 물이 있는 것이 건쾌의 쾌상이니 군자 이반 신수덕이니라. 그대가 이로써 몸을 돌이키고 턱을 닦느니라.
사방이 액살이 끼어 온갖 위기를 가져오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괴로움의 건이 뜻하는 것은 험난한 산과 위험한 큰 강에서 나아가지도 못하고 물러서지도 못하는 상태로 고난이 계속됨을 말하므로 어쩔 수 없는 지금 그대의 운이기에 이럴 때는 되도록 무리를 해서 함부로 행동해서는 아니 되느니 사람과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믿어주고 배려하면서 명랑하고 따뜻하게 함께함이 만고의 지임을 깨닫고 올바르게 실천해야 함이로다.
이에 그대의 나아갈 바를 밝혀 삶의 지표로 삼아 학업이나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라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식견이나 경험이 있는 사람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안목을 넓혀 인덕을 쌓아감이 중요하며 사업체나 개인과의 거래관계에 있는 사람은 일들의 과정에서 이행지체, 이행불능, 계약해지 등을 염두하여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야 하며 부부지간이나 젊은이의 애정지간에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대수롭지 않은 말이나 실망을 주는 그대의 반복된 행동으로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성격 탓, 소통의 불통, 경제적인 이유 등으로 그대의 입장만을 내세우며 비상식적으로 포장하여 합리화하려 하지 말 것이며 멀어지거나 헤어지는 것을 정당화하지 말 것이로되 이럴 때일수록 그대가 처음으로 가졌던 좋은 마음과 이성적인 결단으로 버거운 이 흉기를 헤쳐나가야 하느니라.